그러니까 지금 사도 바울도 그러니까 너희가 어떻게 들은가 어떻게 들은가 주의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를 속이는 자가 자기이기 때문에 이 말씀에 조명 딱 받고 여기 집중하지 않으면 아차하면 여러분, 여러분 옛사람이 밖에 사람이 얘기 안 해도 여러분 생각이 슬슬 흘러 올라, 올라와요. 이거 삼 년 반 동안 다 올라오게 돼 있어요. 시차적으로. 그때마다 빛의 조명을 받고 올라오는 것들 자기 스스로 물리치던가, 내가 왜 이런 헛소리 하는 거야, 물리치던가, 아니면 이 말씀의 조명을 받고 아 내가 이러면 안 되지 하고 여러분이 여러분들을 그런 생각들 밖으로 밀어내려는 노력을 해야 되고, 여러분 밀어내고자 하면 빛의 조명을 근거로 해서 밀어내고자 하면 확 나가버리는 것입니다. 빛 앞에서 여러분들이 어둠의 생각이 물러나라고 하게 되면 당연히 여러분들이 어둠이 물러나라고 여러분 자신에게 명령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빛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내 안에서 있는 잡생각들이 예수를 만나서 고침받는 동안에 계속 떠오르는, 떠오르는 생각들이, 뭐 큰 결정적인 생각도 떠오르기도 하고, 뭐 하찮은 더러운 생각이 떠오르기도 하고, 여러 가지 생각이 떠오르죠. 그때마다 우리들은 자기 스스로 내가 이런 미친 생각하면 안 되지 하는 그런 어, 생각으로 그걸 버리고 어, 회개하고 기도하려는 그런 마음 자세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지만 예전에 제가 주님으로부터 연단 받고 있을 때 새벽 기도 나오고 새벽 기도 나가고 힘들게 나가, 나가면서 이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새벽 기도 나가는 게 이렇게 저는 그렇게 힘들었어요. 그래서 어, 어떤 생각을 하냐면, 아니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려면 어, 그냥 그냥 구원해 주지 왜 이렇게 뭐 새벽 기도 나가라 뭐 하라 이렇게 여러 얘기를 많이 하고 여러 가지 요구사항을 내걸고, 또 많은 사람들이 그 뭐 주님 앞에서 전부 전부 엎드려서 경배하게 만들고 왜 이렇게 하냐 이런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죠. 제가 생각할 때 지금 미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니 그런 생각이 들어요. <laughs> 근데 그런 그게 계속 올라오는 생각을 제가 억제할 수가 없어가지고, 아 그렇게 하면서도 아 이런 생각하면 안 되지, 이거 좀 버려야 되는데, 그 생각이 자꾸 엄습해 오니까 그 생각하고 아주 싸웠던 그런 기억이 있었어요. 근데 그러고 있을 때 그렇게 하고 한 그런 도중에 이제 그 예언자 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제 지금 화장실 청소하고 있다, 이게 화장실 <laughs> 화장실 청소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들이, 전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때 제가 주님을 체험한 바탕에서 이 말씀을 나누고 또 저, 저 주님을 만난 체험 없이 이런 얘기 하는 것도 아니죠. 사도 바울도 에베소서 초창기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경륜으로 그 경륜의 바탕을 두고 얘기한다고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아, 저도 주님에 의해서 연단받은 그런 그걸 바탕으로 얘기하면 우리 본성이 똑같기 때문에 제가 할 얘기 여러분도 다 하더라고요. 보니까 돌아가면서 떡떡 한, 한 사람씩 다 자기 고침받을 때. 이게 그나마 저는 이제 주님에 대해서 이제 똑바른 생각이 있어서 이런 생각은 당연히 버려야 될 생각이지. 어, 지금 우리가 이게 좀 뭐 다음에 이제 보겠지만 그 앱, 저 마태복음 볼 때 가나안 여인한테 아, 그냥 구원해 주지 뭐 이렇게 이것 이런저런 모욕감을 안겨주면서 이렇게 끌고 다니다가 나중에 이렇게 구원해 주냐 이런 이런 생각이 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생각이 예를 들어서 왜, 왜 예수님은 주님은 다들 누구나 다 무릎 꿇게 경배하고 찬양하게 만들어 놓고 그런 사람 구원한다고 얘기하느냐. 그렇게 모르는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다가 이제, 어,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지적을 하셔갖고 그 생각을 이제 버려야 될 생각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제 그런 체험이 있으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주님을 따라 나서다가 그런 생각이 뜬금없이 솟아 올라오는 생각이 따라 나서기 힘들 때 특히 그런 생각이 더 많이 들게 되죠. 근데 그런 생각들이 있으면 자기 스스로 이 말씀을 듣고 집에 가서 생각해 보시고, 또 이제 그 말 그렇게 행동했을 때 여러분들 말씀에 조명을 받으면 아, 그때 내 이건 허망한 생각이구나. 이거 지금 뭘 몰라서 모르는 무식한 자가 알지 못해서 하는 얘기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깨닫게 해달라고 하고 기도하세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것을 내보내고 싶다는 여러분의 의사가 표현이 있는 거고, 그만큼 그렇게 잘하기를 소망한다는 여러분의 어떤 의지 표현이고, 그렇죠? 여러분들의 소망을 얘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그걸 밀어내는데 여러분의 힘이 되어 주시죠. 어떻게 해야 여기까지 왔는데, 아무튼 이 말씀을 듣는 자는 조명을 받고 그렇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당장 안 되더라도 하려고 하고 깊이 생각하고 그냥 마음을 바꿔나가는 것. 그 알고 보면 이 모든 것들이 내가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이 살아, 살아 주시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붙어 있으면 된다. 이 생각으로 우리가 마음이 전부 바꿔야 되는 것입니다. 이거는 이 사람이 하나님을 다시 마음속에 받아들인 사람이죠. 하나님은 나의 머리시고 나의 주인이시고, 나는 그 내 몸을 같이 있지만 나는 그 나의 머리이신 하나님의 종이고 주인, 이, 이, 집 하인이라고 봤어요. 집 하인. 집 주인은 하나님이고 집 하인은 나고, 이 집 주인하고 집 하인하고 같이 뭉쳐서 나라는 집을 운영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의 주인 되셔서 와서 움직이니까 그 삶이 얼마나 윤택하겠습니까?
그, 그것으로 여러분 주인을 찾아주는 일로 지금 여러분들이 이 교회 생활하고 말씀을 듣고 있는 것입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에게 전하는 이 말씀은 바로 그것 하나예요. 여러분과 다시 하나님을 하나 되게 만드는 것. 이것이 바로 지금 제가 여러분에게 전하는 말씀의 핵심 중에 핵심, 핵심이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자, 뭐 정돈이 되셨죠? 그리고 가만히 여러분 생각하셔서 내 삶 속에서 끊임없이 주님에 의해서 내 마음이 바뀌게 되고 조명에 의해서 내 세상 사는 방식이 하나님에 의한 방식으로 바뀌어 나가는 것, 이것을 여러분의 목적으로 놓고 목적으로 놓고 교회 생활하세요. 그냥 하루 세상 일로 그냥 바쁘게 가지 말고 세상 일 당연히 하는 건 하는 거지만 그 하는 도중에서도 그 와중에서도 여러분들 말씀을 항상 생각하고 계시라. 말씀에서 조명받은 것을 나는 어떻게 내 것으로 만들고 내 안에 빛으로 오도록 나 혹시나 그것을 막고 있지는 않은가. 듣고 그냥 저쪽으로 말씀을 내팽개치고 내 혼자 이렇게 움직이는 건 아닌가. 혼자 움직일 때는 여러분 주인 없이 움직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에, 머리가 없이 머리가 없이 움직이는 그런 삶이 바로 영적으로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삶의 모습이라고 말씀드리는 거죠. 그럼 우리는 머리를 찾아와야죠. 그래서 예수께서 내 마음속에 머리 둘 곳이 없다. 내 마음속에는 공중에 새가 있고 여우도 굴이 있는데 내가 너 안에서 머리 둘 곳, 내가 내 안에 들어가서 머리 역할을 할 그 장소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와 마찬가지죠.
그냥 계속해서 같은 잘못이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라 그래도 몇 번 반복되고 반복되고 씨름하고 그랬던 그것들이 어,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 전혀 뭐 인정해주지 않는다 이런 것들이 잘 인정이 안 되고요. 그래도 설마 그렇게까지 악하게 보시고 필요 없다라고 보시고 인정해주지 않고 그럴까 이런 생각하고 때로는 아 내가 말씀을 들었으면은 그렇지 나한테 필요 없는 것이니까 버리라고 하시겠지 그런 것들이 막 이렇게 내면의 싸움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예, 처음, <laughs> 처음에는 뭐 인정 설마 그렇게까지 인정을 안 하실까 막 이런 것들이 이렇게 수위가 점점 이렇게 바뀌어지는 그런 것들 차이 때문에 여러 번 또 넘어지고 그래요.
아니 그거를 단순하게 너 그거 틀렸어 이런 게 아니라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 율법 아래서 행한 일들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인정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 아래서 행한 행위들이 우선 하나님을 염두에 두고 하는 행위들은 인정하시죠. 근데 그것이 불완전하기 때문에 예수가 와서 그걸 완전하게 하셔야 되는 거고, 그건 부분적으로 불, 간, 간헐적으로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아, 그러나 그렇게 해서는 하나님의 마음을 온, 하나님과 마음과 온전히 하나 된 사람이 될 수는 없어요.
그리고 바리새인과 서기관처럼 했어도, 사기 사람을 보고 했어도 이, 그 사람들이 예수를 만나서 그 문제가 되는 것은 내가 뭘 잘못 이런 일을 했다고 하면서 예수의 말씀을 거절했기 때문에 문제지, 그렇게 해놓고 아 생각해보니까 내가 그렇네, 지금 거래관계를 했네 생각해놓고 여러분들 그 생각들을 버려나가고 예수의 말씀을 잘 따라 나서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그 전에 너 열심히 한 거 항상 그건 마음속에 간직하고 알고 계시죠. 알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거기서 끝이고 하나님의 배 내밀고 난 이만큼 했습니다 하게 되면 그건 네가 그것 때문에 너 죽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게 그것 때문에 너 죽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이것을 내려놓으려고 애쓰고 이렇게 열심을 낸 것을 그것으로 내 자랑 삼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하는 것으로 점점 바꿔 나가고 나가게 되고, 이제 그 사람이 말씀에 순복해서 빛의 조명을 받아서 깨끗한 사람이 되었을 때는 이 사람의 과거에 했던 일들이 바탕이 되는 거죠. 이, 이 과거에 했던 일들은 이제 그때는 하나님을 위해서 한다고 이제 하면서 하나님을 해하는 일을 했을지라도 그러나 그것이 지금은 약이 되는 것입니다. 약이 되는 거고, 온전히 사도 바울도 예전에 이, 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믿는 자를 핍박했잖아요. 근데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 그 사도 바울은 더욱더 열심을 낼 수 있는 계기가 되었, 되었던 것이고, 복음 안에서 또 그가 열심히 공부한 거는 가말리엘 문화로서 율법을 열심히 공부한 거는 지금 하나님께서 그만큼 쓰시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율법 안에서 한 일이 나, 그냥 단순 무식하게 나쁜 것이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제 율, 복음 안에 들어오게 되면 그것도 포괄돼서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율법에서 그치게 되면 이, 이 그치고 말씀을 대적해서 거기서 그치게 되면 이건 율법의 아래에 있는 저주 아래에 있다고 얘기를 하는 얘기가 바로 거기에서 이, 이, 이 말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 그 단순하게 뭐 그거가 그냥 그것이 다 끝난 거, 그, 그 악 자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 예, 알겠어요. 알겠어요. 네, 네.
그 말씀을 이제 듣, 듣, 듣고 그 말씀을 들었을 때 그, 그 모습에 대해서 자기를 깨닫는 그 시간이 있잖아요.
음, 음, 음,
처음부터 그 말씀을 듣지 못하고 많은 시간이 있다가 그 말씀을 깨달을 때가 되는데 그때가 됐을 때 이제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알고 그 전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게 어떤 것이라는 걸 이제 알게 되면서 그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더 이렇게 마음을 모으고 그것이 어떤 나의 어둠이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점점 이렇게 그것을 밀어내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이 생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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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근데 그 마음들이 생길 때 그것이 결국은 진짜 말씀을 주신 그 빛과 내가 마음이 그, 그것을, 그 빛에 의해서 내 마음의 어떤 그 어둠을 보지 않으면은 절대로 이렇게 어떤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내가 그것을 밀어내고자 하는 어떤 그런 것도 생길 수가 없는 것이라는 게 점점 더 이렇게 좀 명확해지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이렇게 그, 그것이 이렇게 바뀌어 나갈 때 한 번에 그게 바뀌어 나가지 않고 계속 이렇게 어떤 생각이 바뀌어서 이렇게 아 이렇게 좀 그렇지라고 하지만 여전히 내 안에 있는 어떤 그런 어둠들은 나도 모르게 이렇게 타고 올라오는 것들이 있어서 자꾸만 그걸 끌어내리려고 하는 어떤 그런 그 속성들이 있더라고요, 목사님.
음, 음. 음. 음, 음. 음.
그런데 이제 그것이 그, 예, 그 예전에 어떤 그런 것과는 다른 것이 빛으로 이렇게 비춰, 비춰졌을 때에는 그것이 이렇게 아무리 끌어당겨도 그것이 아니라는 것에 대한 어떤 또 속사람의 어떤 내, 내 새로운, 새, 새로운 사람에 대한 어떤 소리가 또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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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그것에 대해서 계속 싸움이 내 안에서 계속 일어난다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음. 음.
느껴지면서 이렇게 그것이 아닌 것에 대해서 하지만 여전히 내 안에서 이렇게 큰 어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있기 때문에 기도하라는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더 알겠고 그 기도하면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자꾸만 이렇게 어떻게 행할지 내가 정말 주의 깊게 봐야 되겠다.
음.
어떻게 해야 될지 내가 주의 깊게 행하는 어떤 것이 어떤 모습일지를 이렇게 자꾸만 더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 말씀을 들으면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우리가 말씀을 들으면 지혜 있는 자, 지혜 없는 자 이렇게 구분하기를 좋아하잖아요.
음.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진짜 그 진짜 지혜 있는 자의 행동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지혜 없는 자의 행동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이렇게 진짜 내 삶 속에서 이렇게 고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목사님.
음. 음. 음, 음.
그러면서 아, 지혜 있는 자의 행동이라는 것이 그냥 내가 말씀을 쫓아가 이렇게 말씀을 맞춰서 이렇게 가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에 의해서 나를 비췄을 때 그 말씀이 이렇게 그 내 모습이 어떻고 내 모습이 어떻게 나타나고 하는 것에 대해서 그 말씀을 따라가는 거, 그게 지혜, 지혜로운 모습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또 정말 그런 사람이 되기를 더 소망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이제 말씀 한번 뭐 받, 받고 이제 항상 자기 자신이 그렇게 이 맞는 말씀인데 몸은 따로 논다는, 놀잖아요. 예를 들어서 어, 맞는데 행동은 따로 나온다, 나오니까 이런 것에 대해서 이제 기도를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이제 그거를 할 때도 마찬가지로 아, 이 과제 하나 잡았으니까 나는 이제 집에 가서 맨날 싸우고 온다 이렇게 얘기할 게 아니라 그 싸움, 싸우는 자체에서도 틈틈이 이 빛의 조명을 받으면서 그 싸움도 하는 게 더 지혜로운 거죠.
그죠? 그러니까 그 싸움 자체도 뭐 항상 뭐 집에 가서 있을 때나 뭐 자기 자신 어떤 인생의 과제니까 아, 그걸 생각하는 거 하는 건 좋은데 그것도 빛 앞에서 하는 것이 마땅하다. 빛 앞에서 한다는 얘기는 좀 빛 앞에 나와서 빛 앞에 자기 자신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내가 좀 제대로 가는 길인지 아닌지 이것도 빛의 조명을 받으면서 가는 게 지혜롭다 이렇게 말씀드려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의 과제를 받으면 이거 가지고 싸우는 건 맞는 건데, 싸우는 건 맞는 건데 우리가 교회 생활이 어차피 빛의, 빛 아래에 있는 교회 생활이니까 이 빛의 조명을 받아서 제대로 가고 있는지 체크하고 어디가 또 막혔는지 새로운 어떤 이 내 생각이 또 다른 생각이 들어와서 또 나를 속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이렇게 하고 있어야지 그냥 자기 혼자 열심히 한다고 이러면 됐지 하는 것도 이것도 자기 의로움이라니까. 그러니까 말은 마리아가 왔다는 얘기가 마리아가 예수의 발 앞에 있다는 얘기가 항상 빛의 조명을 받으려고 하고 있다는 그 의지를 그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좀 나, 아 그렇지 내가 좀 저기서 내 자신이 이렇게 싸워가지고 내가 이 뭐 어떤 지적받은 성격을 고치고 와야지 이렇게 하게 되면 그 지적받았다고 고치면 그 사람은 자기가 자기 자신을 구원하는 거게. 매번 하면서 이 하나씩 벗겨져 매번 조명받으면서 벗겨져 나감으로 말미암아 고침받는 거지 자기 혼자 고치고 와서 고침받는 건 있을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빛 앞에서 모이기를 힘써야지. 옛사람은 빛 앞에서 어떤 이유를 들어서 너 주님의 말씀을 순종해야지 이, 저쪽으로 밀어내려고 하는 거고 부엌으로 밀어내려고 하는 거고 그럴듯한 예를 들어서 이유를 들어서. 그래서 빛에 한번 자주 있으면 자주 조명받으니까 이게 괴롭고 안 되는 걸 계속 조명받는다 생각하니까 힘들고 피하려고 하는 그것이 안에 있는 내 안에 있는 이 어둠의 어떤 본능일 수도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한 번 해서 난 과제를 받았다 해가지고 집에 가서 숙제하려고 할 것이 아니라 여기서 풀어요. 여기서 그냥 교회에서 교회에서 막 빛 앞에서 풀어야 어디가 어떻게 되는 걸 알죠. 그러니까 뭐 될 수 있는 많은 기회, 좋은 기회에 뭐 만들어진 기회에 말씀 앞에서 자기 자신 의사 표현하는 것도 하는 거고 또 이 말씀 앞에서 또 같이 움직이다가 조명받을 거 조명받는 거고 그렇게 하고 자기 자신을 간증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자기 자신을 오픈해 놓고 자기 혼자 숙제하는 것이 아니라 같이 푸는 거지. 그리스도하고 같이 푸는 거예요. 그게 그게 지혜로운 거예요. 혼자 집에서 지금 고민하느라고 나 조용하고 빛 앞에서 조용하고 있어요. 말씀 앞에서 조용하고 있어요. 이거는 이건 그것도 속, 속, 속는 거예요. 예, 뭐 우리가 지난주인가 제가 얘기를 지난 언제 뭐 강대상에서 제가 얘기를 한 것 같은데 그, 그렇게 얘기를 하, 하고 이제 에, 전 집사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그러니까 아 말씀에 좀 이렇게 눈을 뜨고 보니까 뭐 좀 보이게 되는 거 이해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우리 그 삼성교 같이 얘기할 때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다는 얘기가 뭐냐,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다면 산을 옮길 수 있다고 예수님께서 언제 말씀하신 것 같은데 그 의미가 뭐냐고 이렇게 묻는 거죠. 어, 그래서 처음 말은 아, 아 그거 왜 알라고 하느냐, 나중에 알아도 되는 거고 때가 되면 알, 알게 우리가 그 앞에 마태복음 앞으로 진행되는 과정이 있으니까 아, 그때 가면 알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제 간단히 설명을 드렸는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이 성경 말씀이 눈이 어떻게 열리게 되면, 지금 여기서 자유에서 여러분 말씀 듣다 보면 문이 열리게 되면 성경 말씀이 이렇게 확 열릴 때가 있을 거예요. 이사야서 말씀이고 요한계시록 말씀이고 다 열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됐을 때 우리들은 아니 말씀이 이제 깨달아지고 눈, 눈이 열렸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좋은 것으로 이렇게 생각할지 몰라도, 그렇게 되면은 그 사람은 도사가 되어서 그냥 성경 말씀 꿰뚫은 말씀을 갖고 이제 성경은 이렇게 읽는 거다 하면서 자리 피우고 이제 사람들 모집해가지고 가르치려고 하겠지. 이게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이 사람은 생명 안에서 자라남이 없이 지식만, 생명, 그 영적 지식만 얻게 되는 거예요. 지식으로 얻게 되는 거죠. 그만큼 자기 자신이 자라나지 않은 상태에서 그렇게 많이 알고 있으면 머리만 커져 나가고 생명은 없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유튜브에서 우리 뭐 생명과는 아니 뭐 선악과는 율법입니다. 한 가지만 내가 가르쳐 드리겠는데 <laughs> 생명과는 율법입니다. 아, 그거 알아서 뭐 하려고 생명과 율법, 아니 이제 선악, 선악과는 율법입니다. 그래서 아니, 선악과 율법인지 누가 몰라? 아, 그거 알면 뭐 하는데 그거 알아갖고. 그, 그, 그런 사람이 된다, 그런 사람이 된다는 거죠. 지식만 알고, 지식만 알게 되는 사람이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여러분들이 교회 생활하면서 좀 진도에 맞춰서 가잖아요. 여러분의 자라남에 맞춰서 자라남에 합당한 말씀이 지금 주어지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의도하지 않더라도 내, 우리 앞으로 살펴보는 이 내용들이 하나님께서 기기묘묘하게 연결시켜서 각자 여러분의 그 생명의 진도에 맞게 말씀이 여러분에게 풀어지고 풀어지고 감춰질 거 감춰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앞에 눈이 확 열려서 뭐 알아졌다 해도 여러분 몸은 아직 여기이기 때문에 그것들 감당할 수도 없을 뿐더러 그렇게 되면 생명이 뒷받침해주지 못한 그런 지식이기 때문에 이건 지식이 지식일 될 수가 없는 거죠. 남을 가르치려는 교만한 마음만 생기게 되는 것이고, 이 사람도 이 마리, 마리아가 아니라 마르다의 역할 또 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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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나, 빛나가게 되는 거예요. 비껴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말씀을 뭐 깨닫지 말란 얘기가 아니라 그, 그것이 자기 자신이 억지로 알라고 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죠.
예수님은 우리를 성경 공부시키는 사람이 아니에요. 예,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지만 주님께서 저에게 우리 성경 읽는 사람, 아 이게 무슨 뜻이지? 이게 무슨 뜻이지? 그리고 알면은 남들한테 알려주고 싶잖아요. 지금 우리 유튜브에 왔던 사람들처럼 알려주고 싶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하게 되는데, 가르치려고 하게 되는데, 그거는 하나님이 봤을 때 너 그러려고 뭐 내 앞에 왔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가 예수를 만난 거는 예수님을 또 고침받기 위한 것이지 예수님을 또 성경 공부해가지고 성경 뭐 주석 쓰라고 얘기 보내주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도 뭐 그건 뭐 여러분뿐만 아니라 우리 인간의 본성이 그렇기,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이, 그런 행동을 보일 수밖에 없는데, 저도 주님께서 이제 어떤 그 이 주님의 말씀을 대변하는 사람을 통해서 제가 궁금했던 걸, 궁금했던 걸 이제 질문하는 그런 계기가 있었어요. 그 질문했던 내용이 너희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고 이제 요한복음에서 말씀하셨죠. 그래서 아, 이 물과 성령, 물은 보통 우리는 말씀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성령은 이제 하나님의 우리 마음속에 임한 성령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 물은 하나님의 말씀과 말씀으로 거듭나고 또 성령, 성령으로 또 거듭나야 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우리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과 그, 그런, 그런, 그런데 주님한테 이제 직접 물어볼 때는 그 물은 뭐고 성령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했더니 그 답변을 주시는데 물은 믿음, 소망, 사랑 이래. 어, 근데 이건 처음 들어보는 거예요. 근데 물을 말씀이라는 얘기를 들어봤지만 그 물이 믿음, 소망, 사랑을 뜻한다는 얘기는 이거 정말 듣지도 못한 얘기고, 진짜 과연 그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믿음, 소망, 사랑으로 거듭나야 되고, 그런 말, 그리고 그 또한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이 얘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건 전혀 듣지도 보지도 못했던 얘기인데 맞는 얘기 같은 그런 말씀을 이, 저한테 주셔서, 어, 이거 그러면, 그럼 그 다음 이제 그, 그 다음에 또 궁금한 점 또 물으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그 이제 대언해 주는 사람한테 얘기를 했더니 주님께서 저한테 그, 그 일을 하면서 그, 그 다음 질문을 답변을 하나 하나 안 하시면서, 예, 환상으로 저한테 얘기했을 때 얘가 꼭두각시 갖고 노름하고 있다, 꼭두각시 놀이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궁금한 얘기를 여기 대언자한테 물어보고 대언자가 또 주님한테 물어봐서 나한테 얘기를 해주니까 내가 대언자를 조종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너 뭐 꼭두각시 노름하고 있다 이렇게 부정적으로 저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듣고 저는 아주 그냥 뜨악해가지고, 아니 나 이렇게 말씀 들어갖고 하나님의 영광 전하려고 했더니 하나님께서는 말씀의 지식을 쌓는 걸 원하는 것이 아니라 저하고 대면해서 얘기하기를 원하는 거고, 지금 여러분들도 내가 숙제 뭐 과제 받아가지고 집에서 혼자 낑낑대 한다 하는 거, 그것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이유라 아니하신다고 보다도 그것도 우리가 좀 생각해야 될 것은, 그렇다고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 말씀과의 관계가 어그러지고 어그러지는 거 아니에요. 자기 혼자 집에서 숙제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항상 주님과의 이 마음과 마음을 맞대서 움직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게, 그게 사는 길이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눈앞에 있어도, 빛이 눈앞에 있어도 빛으로부터 묘하게 피해가지고 나 빛을 따라 나서야지 하면서 어둠으로 들어가는 사람이 있단 말이죠. 그게 바로 그런 경우를 예를 드는 거예요. 말씀에 대한 어떤 이 성경적 지식적인 걸 이해를 하려고 하는 것, 지식적으로만 이해를 하려고 하는 것, 또는 자기 혼자 숙제해갖고 와서 이렇게 어떻게 좀 명함 내밀려고 하는 것, 이거 전부 우리 잘못된 접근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하셨나요? 어느 정도? 그래서 지금도 보면 평생을 성경 연구하면서 하나님과의 교제 없이, 주님과의 교제 없이 평생 자기 혼자 성경 연구하면서 사는 사람들은 저보다 더 훌륭하고 저보다 더 깊이 성경을 알 수도 있죠. 그러나 거기에는 생명이 없어요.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여러분들이 빛의 조명을 받으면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고 하면 딴 길로 가. 딴 길로 가니까 그 다음에 그 다음 조명을 받아야 된다고 얘기를 하죠. 그 다음 조명. 그러니까 빛 아래 있고 토설하게 되면 가만히 있으면 뭘, 이 사람이 뭘 이상하다 하고 생각한 생각은 들죠. 그럼 얘기해보면 이 사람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그때 토설할 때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어, 이상하다고 봤는데 여기 이상하네 하고 진단해 드리는 것입니다. 그때 어떻게 빛 앞으로 나와야 되는지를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를 따라 나선다는 얘기는 그 마리아처럼 이렇게 있는 거예요. 같이, 같이. 같이 있다는 얘기는 물리적으로 같이 있다는 얘기가 아니라 모든 좋은 기회에 말, 말하고 자기 마음을 토설할 수 있는 기회에 자기 의사표현을 하고 하는 것. 그래서 자기 안에 있는 내용을, 마음에 있는 내용을 얘기하는 것. 그것이 이 자기 자신이 잘못된 길을 갈 수밖에 없는 우리가 그때마다 고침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예요. 빛 아래 있는 거죠. 그게 바로 마리아는 그런 사람이라고 여러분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어떤 빛 앞에서 자기 자신이 얘기를 하는 거는 너 왜 그래 하고는 그 책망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 그게 자기 자신이 바로 가는 길이라니. 나한테 책망이 아니라 살리는 사람은 이래야 사니까 그 얘기를 하고 왜 그렇게 하냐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러니까 가까이서 이렇게 기, 좋은 기회에 자기 자신을 표현하는 게 여러분이 영혼이 성장하는데 자라는데 지극히 도움이 되는 거고, 그게 그렇게 해서 자라는 거예요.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그게 핵심이지.
그런 것 같아요.